네, 안녕하세요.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 세기리이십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자, 매주 매주 토요일마다 돌아오는 그 시간입니다. 이번 주 공모 일정, 다음 주 공모주가 하나 있네요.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공부하시죠. Let's get it. 자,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에 상장 기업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링크솔루션이고요. 신영증권에서 진행을 했고 공모가 이만 삼천 원, 시가 삼만 원, 고가 삼만 칠천 원 찍고 미끄러져 내렸습니다. 저 기릿은 한 개 받아서 시초가 매도를 했고 칠천 원의 수익, 수수료 떼고 나면 오천 원의 수익을 거뒀네요. 기름들도 전부 다 좋은 수익이었길 바라도록 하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 지씨지놈입니다. 삼성증권에서 진행을 했고 공모가 만 오백 원, 시가 만 사천삼백 원, 고가 만 오천백 원 찍고 미끄러져 내렸습니다. 자, 지씨지놈 같은 경우에는 저 기릿은 당연히 청약을 했고 시초가에 매도했고 만 오천 원의 수익을 거뒀습니다. 이번 주는 공모주 두 개 합쳐서 이만 원의 수익, 치킨 한 마리 시켜 먹어야겠네요. 다음입니다. 이번 주에 우리가 청약한 기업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소용! 그리고 다음입니다. 다음 주에 상장하는 기업 보도록 할게요. 엄소용! 마지막입니다. 다음 주에 청약하는 기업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지에프씨 생명과학, 일단 바로 청약을 할 것 같은데 한번 어떤 기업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에프씨 생명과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증권에서 진행하는 친구고요. 뭐하는 기업인가 봤더니 화장품과 식품, 제약 분야에 활용되는 천연 바이오 소재의 연구 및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름만 봤을 때는 어, 바이오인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바이오보다는 화장품 소재에 가까운 기업이라고 볼 수 있고, 요즘 화장품 분위기 나쁘지 않지 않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도 관심을 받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의 특징은 코넥스 이전 상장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친구 실적은 어떤가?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이라고 일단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적자 기업도 아니고 흑자 기업이고요. 또한 이 친구는 코넥스 이전 상장이죠. 지금 현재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 여기서 거래가 되는 모습인데, 그렇다면 이 친구 공모밴드가 얼마냐? 만 오천삼백 원이 상단입니다. 야, 이거는 청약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죠. 일단 기관 데이터 보고 결정하겠지만 코넥스 이전 상장 기업인데도 아마도 청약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가총액도 칠백구십구억으로 상당히 낮은 편이라 매력도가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청약일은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이고 증권사는 대신증권, 기간 수요예측 결과는 수요일에 나오니까 수요일에 청약할지 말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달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한 가지 청약이 있고요. 다다음 주에 엄청 몰려옵니다. 공모주 노났다라는 생각이 들죠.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초 뒤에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. 항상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기리셨습니다. 빠이요.